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 하겠습니다. 우선 원어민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세요.
And immediately after they came out of the synagogue, they came into the house of Simon and Andrew, with James and John. Now Simon's mother-in-law was lying sick with a fever, and immediately they spoke to Jesus about her. And he came to her and raised her up, taking her by the hand, and the fever left her, and she waited on them. When evening came after the sun had set, they began bringing to him all who were ill and those who were demon-possessed. And the whole city had gathered at the door. And he healed many who were ill with various diseases, and cast out many demons. And he was not permitting the demons to speak, because they knew who he was.
자, 잘 보셨습니다. 음, 이십구 절이었던가요? 네, 이십구 절 봅시다. 자, 이십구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nd immediately after. Immediately가 곧 즉시 이런 뜻이라는데, 어, immediately after 요까지 하면 뭐뭐한 직후, 뭐뭐한, 뭐뭐한 직후 이 정도가 되겠네요. They came out of the synagogue. Synagogue가 이게, 어, 유대인의 회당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즉 그들이, 즉 내용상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대인의 회당으로부터 나온 직후에 they came into the house of Simon. 그들은, 어, the house of Simon, 이 베드로죠. 어, 시몬의 집으로 들어갔고, and, and, 어, 시몬, 어, 그러니까 이게 형제니까 같은 집이겠죠. 시몬과, 그러니까 베드로, 어, 시몬과 앙드레. 아, 이게 영어 우리 발음을 계속 번갈아서 이상한데, 어, 영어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시몬과 앤드루의 집으로 들어갔고, 또 거기에 같이 간 인물이 제임스, 야고보와 존, 요한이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하여튼 이 영어식, 어, 발음 방법, 어, 사이먼, 앤드루, 즉 시몬과 안드레, 제임스는 야고보죠. 존은 요한입니다. 예, 이들과 함께 어, 시몬과 안드레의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Now, Simon's mother-in-law. 시몬의 mother-in-law 했는데 law가 법이잖아요. 이 mother-in-law란 말은 이거는 장모예요. 장모. 법률상 어머니다. 그럼 장인 하면은 father-in-law가 되겠죠. 그죠? 예. 자, 시몬의 장모가 was lying sick 했는데 sick은 이게 아픈이란 뜻이거든요. lying은요, 이게 이 눕다라는, 눕다라는 동사 lie가 있어요. 어, 이게 과거가 lay고 과거 분사가 lain인데요. 요거의 현재 분사가 lying이에요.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렸듯이, 예, 여기 현재 분사죠.
어, 요거는 이제 그 원형에 비해서 형태가 좀 고약하게 다르기 때문에 하여튼 중고등학교 시험에 아주 자주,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삼십 절 다시 돌아가서 자, 시몬의 장모가 was lying sick, 아파 누워 있었다. Sick도 잠시 표현해야 되는데 이, 뒤, 이 뒤에서 나오는데 이 sick도 아픈이고요. 또, 어, 또 ill도 아픈인데요. 그런데 sick은 이제 뭐 감기라든지 이제 가벼운 증상을 sick이라고 한다면 ill은 이거는 중병에 걸린 상태를 ill이라 그래요. 둘 다 아픈이죠. 어쨌든 now Simon's mother-in-law's, uh, mother-in-law was lying sick with a fever. Fever, fever는 이게 열이거든요. 그러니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고 and immediately, 자, 역시 곧이죠. 곧 어, they spoke to Jesus about her. 이 제자들이 제자들이 speak to 하면 말을 건네다 이런 뜻이에요. spoke는 이제 동사 speak의 과거고 과거 분사는 spoken이 되겠죠. 자, 예수님께 그녀에 대해서 그 우리 장모님이 열병으로 아프십니다. 이렇게 얘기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삼십일 절에 가서요. And he came to her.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넘어가실 리 없죠. 어, 그녀에게 와서, 즉 시몬의 장모에게 와서는 and raised her up. Raise up 이렇게 세우다예요. Raise 이거는 어, 일으키다라는 뜻이거든요. 과거는 raised고요. 과거 분사도 raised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녀를 일으켜 세워, 어, 세워 taking her by the hand 하면은 손을 붙드셨고 and the fever, fever가 뭐라고 했어요? 열 또는 열병이 되겠죠. 열병이 그녀에게서 떠나갔습니다. Left는 떠나다라는 동사 leave의 과거형이겠죠. 예. 그래서 she waited on, 어, 그리고 그녀는 waited on them 했어요. Wait on 하면은 누구를 시중들다 이런 뜻이에요. 자, 삼십일 절 전체 다시 해봅니다. And he came to her. 그래서 그분이 그녀에게 와서 and raised her, 그녀를 일으켜 세웠, 어, 일으켜 세웠습니다. Taking her, 어, taking her by the hand, 그녀의 손을 잡고서 and the fever, 그러자 left her, 그 열병이 그녀에게서 떠났고 and she waited on them, 그녀가 그들을 시중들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십이 절에 가서 when evening came, evening은 저녁이죠. 예, 저녁이 되었을 때 after the sun had set, 어, 이 sun, 이 sun은 이제 태양이고 이거 set은 이게 지다란 뜻이에요. 요거는 과거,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앞에 had니까 이게 과거 분사를 쓰였네요. 어쨌든 태양이 지고 난 뒤에 they began bringing to him. 자, 여기서 they는 일반적인 사람들이에요. 그 사, 사람들이 begin, began, begin, 어, began은 be, 어, begin의 과거형이죠. 한번 적어볼까요? 시작하다, begin, began, 과거 분사는 begun이라 그랬죠. B U G U N. Bringing 하면은 데려오다, 데려오다. To him. 그들, 그 예수님께 모든 사람들을 데려왔는데 all the people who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were ill. 이것도 아픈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sick보다 더 위중하게 아픈 상태를 ill이라고 한다 했죠. 그러니까 아픈 모든 이들, 또 those who, those who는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여기 한번 적어볼까요? Those who 하면은 이 말은 결국 those people who 이런 뜻으로 뭐뭐 하는 어, 사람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those who are demon possessed, 이 demon이 악마거든요. Demon possessed 하면은 귀신 들린 이런 뜻이에요. 귀신 들린 모든 사람들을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삼십이 절 전체 봅시다. When evening came, 저녁이 되었을 때, after the sun had set, 해가 졌을 때, 저, 해가 지고 난 뒤, 뭐뭐 한 뒤죠. They began bringing to him, 그들이 그의, 그분께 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All who were ill, 아픈 모든 사람들과 and those who were demon possessed, 귀신 들린 그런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and the whole city, 그리고 에, whole이란 말은 전체의, 전 도시가, 예, city는 도시예요. 전 도시가, 모, 모든 동네가 had gathered at the door. 이 at the door 하면은 문가에 이런 뜻이거든요. Gather라는 말은 동사로 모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모든 동네 사람들이 문가에 다 앉아 있는 거죠. 문가에 모여든 거죠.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나 보려고요. And he healed many. Heal이란 말은 이거는 치유하다 이런 뜻이에요. 요새 힐링이란 표현 많이 쓰잖아요. 그 동사형입니다. Many 역시 people 한번 넣어보세요. 이런 많은 사람들을 어, 치료하셨습니다. Who were ill. 자, 이게 아픈이란 뜻이라 그랬죠. Sick하고 구별해서 좀 위중할 때 ill이라는 표현을 쓴다 그랬어요. With various disease and various는 다양한 이런 뜻이고요. Disease란 말은 이게 질병입니다.
자, 질병. 네, S가 붙어서 복수가 된 거예요. 다양한 질병을 가진 어, 아픈 많은 이들을 치유하셨고 and cast out many demons. Cast out 하면은 내쫓다 이런 얘기예요. 내쫓다. Cast out many demon. Demon이란 말은 이거는 악마죠. 많은 악마들을 내쫓, 내쫓으셨고 아까 참고로 이 cast는 이게 현재, 과거, 과거분사형이 똑같다고 한번 설명했었죠. 어, 당연히 여기서는 과거형으로 쓴 cast입니다. 마귀를 쫓고 and he was not permitting 했는데 permit란 말은 이거는 허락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The demons, 마귀들이 to speak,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대요. 그러니까 여기 적어보면 permit 다음에요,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오는 형태인데 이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예, 허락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앞에 not이 쓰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악마들이 악마들이 to speak, 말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어요. Because, 왜냐면 왜냐면 they, 이 그 악마들은 knew, 알았기 때문이에요. Who he was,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Knew, 알다 동사, know의 과거형이죠. Know, knew, known. 발음에 주의하세요. Know, knew, known. 자, who he was 하면 그가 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죠. 삼십사 절 전체 다시 한번 해봅니다. And he healed many. 어, 그래서 그분이 많은 이들을 고쳤는데 그들은 who were ill with various diseases, 다양한 질병들로 아픈 사람들이었고 and cast out many demons, 많은 악마들을 쫓아내셨습니다. And he was not permitting the demons to speak. 그분은 어, 악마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knew who he was. 그들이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